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김종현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트코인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 비트코인 얘기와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던 아발란체 코인이 이제 좀 작게나마 수익을 얻게 되어가지고 이 수익을 얻으신 분들에 대해서 축하를 해드릴 겸 향후에 과연 이 아발란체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오늘 아침에 비트코인이 좀 급등을 하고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량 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현재 이런 상승 요인은 바이든 행정명령 유출 관련으로 급등한 걸로 예상이 되고 있으며, 이제 현재 달러 기준에서 사십이 케이 뚫고 사십일, 사십이 구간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전에 계속해서 부딪혔던 삼십구 점 오 케이 뚫어주고 현재 올라온 모습이 상당히 좋아 보이며, 현재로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여기 사십사 케이 계속해서 오래전부터 저항을 받던 그 구간인데, 이 구간을 뚫어주는 게 가장 큰 관건으로 보이며, 뚫게 된다면은 이 부분을 부딪히면서 뚫게 된다면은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인 만큼 이 부분이 중요한 자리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 현재 저희 나라 시간으로 여덟 시에 이십 시에 행정명령이 정확히 발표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도 좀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던 아발란체 코인이 오늘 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팔만 구천 원에서 약 구만 원 초반대 그때였는데, 그때 매수를 같이 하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현재, 어, 약 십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부분 매수하신 분들이라면은 약 십 퍼센트가량 수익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향후에 이 아발란체를 어떻게 들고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 부분 익절 어느 정도 하셔가지고 수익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비트스탬프 상장 예정, 그리고 비트의 오늘 움직임에 따라서 비트가 향후에 이제 상승장 뚫고 사십사 케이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 아발란체도 같이 더 올라갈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부분 익절하시면서 나머지 물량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들고 계심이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마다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트레이더 김종현이었습니다.